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 커버로 매일매일 편안한 피부. 국제인증기관에서 인증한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 커버로 여리고 민감한 피부를 더욱 편안하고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유기농 순면 속옷을 입은 듯 뽀송뽀송 상쾌한 느낌. 천연 펄프 함유 다중 시트를 함유한 흡수층이 분비물을 쏙쏙 흡수해주고 유기농 순면 커버의 모눈 패턴과 엠보싱 홀이 습한 공기의 순환을 원활히 해주어 순면 속옷을 입은 듯 뽀송뽀송 상쾌합니다. 십구 센티미터의 넉넉한 길이와 넓어진 커버존. 편하게 감싸주는 넉넉한 길이와 넓어진 커버존으로 평상시는 물론 생리 전후 분비량이 많은, 양이 많은 날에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습니다. 뒤틀리거나 뭉치지 않아 한 듯 안 한 듯 편안한 착용감. 한번 부착하면 들뜸없이 고정되며 활동량이 많은 날에도 뒤틀림이나 뭉침 현상 없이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유기농 순면 함유 커버로 하루 종일 편안한 피부. 국제인증기관에서 유-, 인증한 유기농 순면 함유 커버, 유기농 순면 칠 퍼센트가 함유가 여리고 민감한 피부를 편안하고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중앙 블록 파워 흡수층과 엠보싱 홀로 뽀송뽀송 쾌적하게. 여성의 인체 곡선에 맞춘 중앙 블록 파워 흡수층과 엠보싱 홀이 분비물의 빠른 흡수를 도와주어 보송보송 쾌적한 착용감을 유지해줍니다. 특허받은 소재의 소취 기능으로 냄새 걱정 없이 자신있게. 소취 기능을 더한 흡수층이 냄새를 잡아주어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줍니다. 삼백육십 도 꼼꼼한 샘 방지선으로 활동이 많은 날에도 안심. 앞뒤 양옆 꼼꼼한 샘 방지선이 뭉침없이 번짐을 막아주어 활동이 많은 날에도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본 제품은 생리대가 아닌 요실금으로 불편을 겪는 출산 전후 및 중년층 여성을 위한 데일리 패드입니다. 호아 내추럴 순면 커버 오버나이트 웨어. 유기농 순면 커버로 아침까지 편안한 피부. 생리혈을 흡수하는 중앙 커버존은 국제인증기관에서 인증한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으로 만들어 민감한 피부를 포근하게 지켜줍니다. 생리혈을 흡수하는 커버 부분만 해당. 특허받은 신축성 소재가 함유된 힙 커버의 들뜸없는 밀착감. 부드러운 세이블 소재와 쫀쫀한 라이크라를 블렌딩해 신축성을 높인 힙 커버가 들뜸없이 밀착되어 내 몸에 꼭 맞는 속옷을 입은 듯한 핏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꼼꼼한 삼중 샘 방지선과 다리 셔링으로 샘 걱정 없는 안심 숙면. 꼼꼼한 삼중 샘 방지선, 옆샘을 막아주는 부드러운 사-, 다리 셔링으로 양이 많은 날 밤새 뒤척여도 안심하고 숙면할 수 있습니다.
정교한 모눈 패턴으로 보송보송 쾌적하게. 피부와 맞닿는 유기농 순면 커버의 정교한 모눈 패턴이 습한 공기의 순환을 도와주어 뽀송뽀송 쾌적하게 오래 지속됩니다. 사용 방법: 허리밴드가 넓은 쪽이 뒷면으로 오도록 착용해주세요. 후아 내추럴 순면 커버 오버나이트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 커버로 아침까지 편안한 피부. 국제인증기관에서 인증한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 커버가 여리고 민감한 피부를 더욱 편안하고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사중코어 흡수 시스템의 강력한 흡수력. 천연 펄프가 함유된 사중코어 흡수 시스템이 흐르는 분비물을 중앙에서 빠르게 흡수해줍니다. 사십이 센티미터의 넉넉한 길이와 뛰어난 샘방지로 밤새 뒤척여도 안심. 넉넉한 길이의 패드에 쫀쫀하게 밴딩 처리한 높은 사이드 가드와 넓은 힙 커버존이 확실하게 막아주어 밤새 뒤척여도 편안하게 숙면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인체 곡선에 맞춘 쓰리디 구조의 편안한 착용감. 여성의 인체를 생각한 쓰리디 구조의 디자인 설계로 다양한 자세와 움직임에도 곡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밀착되며 들뜨거나 접하지, 접히지 않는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에코서트 인증 데일리 유기농 여성 청결제 후아 허브 뷰티 클렌저. 글로벌 유기농 인증인 코스모비오 오가닉과 코스모스 오가닉 인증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여성 청결제입니다. 자연유래 성분 구십칠 점 일 퍼센트 중 유기농 성분 십일 점 이 퍼센트 함유. 에코서트 인증 유기농 칼렌듈라 추출물, scented 제라늄 오일, 세라국화, 수레국화꽃 추출물 등 풍부한 식물 성분이 보습과 진정작용을 하며 세정을 순하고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여기에 scented 제라늄 오일의 은은한 향이 세정 시 상쾌함을 전달합니다. 건강한 펫 케어의 시작, 프라임펫. 좋은 원료로 매일 채우는 반려견의 평생 건강. 반려견의 건강을 위한 첫걸음은 좋은 원료를 담은 사료에서 시작합니다. 프라임펫 사료는 사람이 섭취할 수 있는 등급의 원재료를 기본으로 육분 대신 신선한 원육과 각종 슈퍼푸드를 함유해 뛰어난 맛과 향은 물론 균형 잡힌 영양까지 선사합니다. 백 퍼센트 휴먼 그레이드 등급. 사람이 섭취할 수 있는 등급의 위생적이고 신선한 원재료만을 사용해 반려견의 건강과 직결되는 사료에 좋은 원료만을 담았습니다. 신선한 원육만을 제일 원료로 사용. 육분이 아닌 신선한 원육만을 그대로 사용해 재료 본연의 맛과 향은 물론 영양까지 뛰어납니다. Grain free formula. 식재료에 민감한 반려견을 위해 식이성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옥수수, 밀 등의 곡물을 첨가하지 않은 grain free formula로 반려견의 소화 흡수가 용이합니다.
풍부한 필수 영양소, 반려견의 종합건강을 위한 비타민과 미네랄, 관절 건강을 위한 글루코사민, 빛나는 피모를 위한 오메가쓰리, 장 건강을 위한 식이섬유까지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고르게 함유했습니다. 합성보존료, 합성착색료, 합성감미료 무첨가. 프라임펫 사료는 인공적인 합성보존료, 합성착색료, 합성감미료를 첨가하지 않아 반려견에게 안심하고 급여할 수 있습니다. 프라임펫 양고기 레시피. 지방 함량이 낮고 단백질이 풍부한 양고기 원육을 그대로 넣어 맛과 향은 물론 영양까지 뛰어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렌틸콩과 치커리, 마키베리 등 슈퍼푸드를 듬뿍 넣은 레시피로 반려견에게 균형 잡힌 건강과 즐거운 선, 식사를 선사합니다. 영양성분, 조단백질 이십오 퍼센트 이상, 조지방 십삼 퍼센트 이상, 조섬유 사 퍼센트 이하, 조회분 팔 퍼센트 이하, 칼슘 일 퍼센트 이하 이상, 인 영 점 팔 퍼센트 이상, 수분 십 퍼센트 이하. 프라임펫 연어 레시피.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가득 함유한 연어 원육을 그대로 넣어 맛과 향은 물론 영양까지 뛰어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단호박과 시금치, 마키베리 등 슈퍼푸드를 듬뿍 넣은 레시피로 반려견에게 균형 잡힌 건강과 실-, 즐거운 식사를 선사합니다. 프라임펫 오리 레시피. 불포화 지방산 함량이 높은 오리 원육을 그대로 넣어 맛과 향은 물론 영양까지 뛰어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고무와, 고구마와 토마토, 아사이베리 등 슈퍼푸드를 듬뿍 넣은 레시피로 반려견에게 균형 잡힌 건강과 즐거운 식사를 선사합니다. 전 연령 전 견종에게 알맞은 kibble 사이즈. 프라임펫 kibble 사료 알갱이는 반려견이 부담없이 씹을 수 있도록 지름 약 영 점 팔 센티미터의 원형으로 설계되어 전 연령 전 견종에게 모두 급여하실 수 있습니다.